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재은 변호사님과 함께 다양한 법률 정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변호사님 저희 이 녹화하는 그 시점인데 방송되는 시점이 크리스마스 지나고 그리고 새해 지나는 그때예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Happy New Year 인사하고 시작할까요?
Oh, yes. Happy New Year.
<laughs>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그리고 저희 오늘도 다양한 법률 정보 질문들 올려주신 거 알아볼게요. 첫 번째 질문 받아보도록 할게요. 이분은 몇 달 전에 본인 차를 아파트 주차장에서 도난을 당했대요. 아파트 주차장에서 누가 가져갔대요. 훔쳐간 거예요. 차를. 개인 보험으로는 deductible을 내고 본인이 보상을 받으셨대요. 근데 액수가 아주 많이 줄어서 그 차는 폐차했고요. 왜냐면은 훔쳐간 사람들이 다 그 차 뜯어가지고.
Right. Of course, yeah.
네, 그래서 다 그냥 폐차했대요. 제가 궁금한 점은요, 변호사님. 아파트에 입주할 때 제가 보험을 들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뭐 무슨 보상 같은 관련된 보험을 들었는데요.
Renters insurance, like 그런
네, 그런 rental insurance 같은 걸 들으셨대요. 그런데 아파트 자체 사무실이나 뭐 회사에다 이 보상을 청구할 수 있을까요? 하셨어요. 뭐 police report 가지고.
I don't. It depends. 그냥 그 앞에 apartment에서 훔쳐갔으니까는 그 apartment를 어떻게 책임 받을 수 있냐 그런 거 물어보는 거죠.
그런 거.
So it depends. Situation. 그냥 apartment parking lot에서 도망갔. What can they do? You know? Or apartment complex에서 lighting이 안 좋으면은 so 또 too dark 하니까는 더 쉽게 차 훔쳐가시잖아요. So 좀 information이 더 필요할 것 같아요.
필요해요. 네.
그렇지만은 지금 apartment 보험에서 돈 받았는데 더 못 받아. 더 받을 게 뭐 있어요?
그러니까 아파트 보험에서는
그쵸? 그렇지만 이 사람 얘기는 내가 finance를 너무 안 좋아서 지금 금액이 너무 작았다. 그래서 그 차이 apartment에서 준 I doubt it. Finance가 안 좋으면은 그거는 apartment 잘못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보험에서 차 다 갚았으면은 그러면 더 소송할 게 뭐 있어요?
네.
대래 your insurance company에서 돈 줬으니까는 대래 insurance company가 다른 사람 뭐 소송할 수 있으면은 보험이 소송하는 거예요.
네. 아, 그렇군요.
It's called subrogation.
아, 그렇군요.
Yeah.
보험이 돈을 줬기 때문에 보험이 자기들이 돈 낸 거 때문에 이제 다른 거를 또 할 수는 있지만 이분은 어쨌든 차에 대한 value는 받으셨으니까.
Right.
그렇죠?
Right.
알겠습니다.
Okay.
아마 그런 거 궁금하셨던 것 같아요. 변호사님한테 여쭤보시려고.
Good. It's a good question.
네. 다음 질문 볼게요.
Yeah.
다음 질문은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변호사와 케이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교통사고 케이스예요. 제가 변호사와 처음 얘기할 때 지금 현재 차가 없기 때문에 치료를 받으러 다닐 때 택시 비용을 매일 청구하면 변호사 사무실에서 다 reimburse를 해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Oh.
그랬는데 지금 작년 8월부터 지금까지 5개월간 reimburse가 한 번도 되지 않았습니다. <laughs> 보험회사에 청구한다는 게 아니었고 변호사 사무실에서 비용을 부담하겠다고 했었는데 이거 어떻게 되는 건지요? 변호사 사무실은 연락을 해도 전화도 받지 않고 <laughs> 이메일을 계속 보내도 답장도 <laughs> 없습니다. 하셨어요, 변호사님.
Right.
네.
So usually 우리 사무실은 그런 택시 서비스 그렇게 안 해줘요.
네. 네.
Okay? 가끔 해줘요. 우리 손님들이 무슨 큰 수술해서 ride가 없던가 or 무슨 문제가 있으면 you.
네.
But on a regular basis 우리 목 허리 다쳤는데 이제 치료 two or three times 일주일에 가면은 그런 택시 서비스 같은 거 안 하고 대래 그런 서비스가 필요하면은 병원에서 그렇게 서비스 주는 병원들이 있어요.
Regular. 매일매일 가고. 네. 네.
그래서 거기 소개해줘서 보내면 되는 거예요. But usually 보험 사무실들은 그렇게 안 해요.
변호사 사무실.
변호사 사무실에서, yeah.
그렇죠. 예, 이분이 이제 근데 이분 변호사 사무실이랑 얘기를 했대요, 처음에.
Right.
그러니까 이분이 그런 거예요.
더 another problem is 왜 전화 못 연락 없어?
예. 그러니까요.
왜 전화도 안 받고 response도 없고 이메일 했는데 그거 that's another problem.
이메일 보내도 답장 없고. 그러니까요. 그렇게 연락이 안 되면은 그러니까요.
그렇게 연락 안 되면 안 되지. Yeah.
뭐 이걸 얘기를 하셔야 되니까 자세하게. 네. 아마 처음에 얘기하셨을 때는 알겠다고 하셨는데 지금은 네, 안 되시는 것 같아요.
Right. 무슨 통역이 안 됐던가 무슨 커뮤니케이션이 안 된 것 같아요.
네. 다시 한번 자세히 연락 찾아가 보세요.
Yes.
<laughs> 찾아가세요.
Right. 그냥 가세요.
처음 찾아.
Yeah.
네, 가세요. 가서 확인하세요. 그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저희 다음 질문 볼게요. Local 횡단보도에 사람이 건너가기 시작함과 동시에 본인이 stop을 안 하고 그냥 지나쳤어요. 본인이. 지역은 포트리 여기서 벌금 230불 적힌 티켓을 받았고요. 본인이. <laughs> 혹시나 해서 조회하니 벌점이 2점이었대요. 근데 티켓에 언제까지 벌금을 내라. 코트에 올 필요가 없다. 이렇게 표기되어 있대요. 벌점이 2점이라 본인은 plea bargain 하러 코트 저 가고 싶은데 왜 코트 오란 날도 없고 벌금 내라 이렇게만 있나요? 저 예전에는 제가 그 plea bargain 하고 판사가 벌금도 깎아주고 그랬는데 저 왜 코트 못 가나요?
포인트, right.
예, 포인트도 깎아주고.
So 그냥 법원 전화해서 날짜 달라고 그러면 돼요.
예.
Yeah.
근데 이분 걱정하시는 것 같아요. 네.
Yeah, no, that doesn't make sense. 이 사람이 누구 횡단보도를 걸어가는 사람을 받았잖아.
아니, stop을 안 하고 그냥 지나쳤대요. 받진 않았고요. 그 사람이 건너가는데 본인 stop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지나쳤다고 그렇게 그래서 티켓 받으셨대요.
아, okay. Yes, that's a 그런 티켓 있잖아.
네.
꼭
무슨 careless driving 이런 건가요?
maybe 그래도 법원 날짜 받으세요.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네. 이 법원에서 변호사님 이런 편지 같은 거 오잖아요. 그러면은 너무 어렵고 잘 모르겠고 이래서 항상 고민 많이 하시거든요.
Right, 변호사한테 가면 그때는 변호사한테 가면 되잖아요. 그렇지만 이 사람이 그때 전화 혼자 했으니까는 영어도 잘하고 핸들 잘하는 것 같아요.
네.
그냥 전화해서 물어보면 되지.
그러게요.
Yeah.
한번 물어보세요.
Yep.
호텔 전화하시는 거 뭐 괜찮은 거니까, 그렇죠?
Yep.
네, 걱정하지 마시고. 네. 저희 다음 질문은요. Labor law 관련해서 질문이에요.
Okay.
안녕하세요. 현재 뉴저지에 있는 프로덕션 회사에서 프리랜서로 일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셨어요? 세금 보고 때 저는 1099으로 세금을 보고하기 때문에 프리랜서지만 회사에서 주 5일, 5 days, 8 hours, 8시간 항상 일을 했습니다. 근데 이분이요. 주말 촬영도 했대요. Weekend 촬영도 했고요. 그리고 출장 가면 10시간, 10 hours, over 10 hours 일하는 것도 많고 또 8 hours, 10 hours 한 번 출장 나가면 4 days, 7 days 정도 있고 그리고 하루에 over 10 hours 일하는 게 every day래요. 그래서 2 years를 그렇게 2년 동안.
Wow.
네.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분이 문득 오버타임에 대해서 제대로 얘기를 해보지 못한 본인이 너무 바보같이 생각이 들었대요. 그래서
It's not 바보 아니고. However, you're 1099 independent contractor니까는 overtime 못 받으실 수도 있어요. However, maybe 받으실 수 있어요. 무슨 employee가처럼 행동하니까. So 이거는 상담하는 게 참 중요해요. So 한번 그 your pay stub and 어떤 일하고 뭐 매일 했는지 한번 더 자세히 더 알고 싶어요.
그렇군요. 네.
But usually freelance reporters and independent contractors 는 그 employee가처럼 overtime benefit가 똑같지가 않아요.
네. 그렇군요.
Yeah.
그래서 이분이 이 회사에서 O1 비자를 spawn을 해줬기 때문에 다른 데로 또 옮기기 힘들대요. 그래서 이 여기 회사에서 계속 일을 하고 있어야 된대요.
So he might be considered employee. So yeah.
그러니까요. O1 비자를 했기 때문에 그 employee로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부분이
Yeah. Right. You should call. 우리 한번 우리 사무실에 전화하세요.
상담을 하는 게 좋겠.
I think so. Yeah.
그렇죠?
I think so. 2 years is a long time.
네. 그러니까요. 그렇죠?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그렇게 하셨는데 궁금하셔가지고 이렇게 물어보신 것 같아요.
There are some companies and sometimes even 변호사 companies도 이렇게 해요.
네.
직원 하지 않고 every 변호사 independent contract를 해요.
Individual.
그 이유는 이런 거 avoid 하려고.
네.
Okay, so 법에서 또 다른 방법이 있으니까는 한번 상담하세요.
그래요. 그렇군요. 저희 오늘 다양한 질문들 알아봤는데요. 변호사님, 이제 2020년 새해 시작이 되는 거예요.
<gasps> I can't believe it.
그러니까요.
Yes, I can't believe it.
네, 2020년도에는 많은 분들 교통사고도 많이 안 나셨으면 좋겠고, 그렇죠?
Yep.
혹시라도 나셨다면 저희가 더 잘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
Yes. Yes.
저희 jlegal.com, www.jlegal.com 들어오셔서 궁금하신 것들도 보시고 또 웹사이트도 구경하시고 저희 이 클립들도 다 많이 있거든요. 방송 클립들도 유튜브 통해서 보실 수 있으니까요. 2020년도에는 좀 더 많은 이 교통사고 관련 정보들을 들으셔서 안전한 운전들 하시고 또 잘 대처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저희는 더 좋은 방송으로 2020년도에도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네.
Thank you.
네, 감사합니다.